하.
지금 저거를 받은 거야. 이층.
감사합니다. 아이씨. 야, 원태형이 너무 잘 친다. 와.
그런 말 하기 웃겨.
와.
안 통해, 안 통해. 아유, 씨.
회전 서브를 넣으니까 둘이 궁합이 잘 맞는데. 아이씨.
좋아! 자! 아유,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쉽다.
야, 잘 맞는데. 야, 너무 잘 친다. 형님, 최고십니다. 어.
쏘리, 쏘리.
괜찮아요. 뭐, 그 정도야, 뭐. 잘 친다. 근데 두 분이. 자, 우리가 더 잘 쳐. 할 수 있어. 자, 화이팅! 아, 이런 것 좀 안 하면 안 돼?
아, 이거, 이거 짧게 하는 거야, 짧게.
아, 나이스.
아유, 빨랐다, 빨랐다.
그렇지.
또, 또, 또.
아니, 아니. 아이씨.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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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돼, 돼, 돼.
그렇지. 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하나, 하나 나왔어, 하나.
야, 이씨. 아, 돼, 돼, 돼.
죄송합니다. 에? 아씨! 아씨! 잠깐만. 하나를 더 넘겨야 돼. 집중하고.
아유, 이씨, 너무 뺐네. 아이씨.
아씨!
아, 빨리 와요. 이거 씨, 건데, 무서워.
더블유티티 이렇게 치더라고. 차! 후! 너무 잘 친다, 형님들. 아, 역시 노장의 투어는 무시 못해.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핫싸! 형님, 형님, 평택 한마음의 차세대 복식이에요. 안 돼! 아, 씨. 아, 서브 너무 좋다. 나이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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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해, 해. 초!
땅볼 날리고 아,
잘했어요. 자, 리듬 잡고.
좋아! 아유, 왜 이래? 내가 승부 안 돼갖고. 내가 승부가 안 돼갖고.
아, 아,
연습 때문에 연습 때문에. 네트가, 네트가 사주었어.
나 인사 받으려고?
근데 네트 한 번 했으면 더 잘 들어갔어. 아유, 뭐야! 아유.
질 때 나가자고. 질 때 나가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별거 없어. 아, 아니.
좋아, 좋아.
자신감이 없어졌어. 어떻게. 이제 자.
잠깐만. 어차피 원태 형도 한 방 없어요. 대충만 넘겨. 그렇지. 잠깐만. 형이 맞나? 네. 잠깐만요. 자! 와, 힘들다.
아,
야, 씨. 아, 저 서브 왜, 왜, 왜? 아, 안 넘어가. 커트량이. 와, 씨. 나이스.
아, 뭐야.
자, 하여튼 좀 밀어. 아니, 그냥 해도 돼.
아니, 여기 맞고 나갔어.
야, 야, 야! 헛소리 없어.
아니, 진짜 여기만 그렇게 갔다니까? <laughs> 즐기자고 뭐. 형님들하고 치는데 뭐, 형님들 우리 이기겠어.
아우, 친다!
형님, 형님, 두 개, 두 개, 두 개. 나이스. 잘 친다.
어우, 힘들어, 이거 또.
뭐 지금 세 세트야?
예?
세 세트 때야?
예.
세 세트 때.
예, 세 세트째.
어우, 아, 제발 이겼어야 되는데, 이거.
형님, 다음 생에 이겨. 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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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힘들어, 다음 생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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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누- 누가 리시브예요? 네.
우전이가 뭐.
잠깐, 잠깐. 일 점 줘요, 일 점 줘. 네.
야, 타이, 타이. 제 말이 너무 많은데. 이리 와.
지금 우리 세 지금 세 번째 세트.
아니야. 일 대 일이야, 일 대 일 맞아.
근데 근데 이거 왜 넘어갔어?
일 대 일이에요, 일 대 일. 일 대 일이라고!
언니 일 대일 맞아. 나한테 이게 하나도 없어. 아, 그 떨어졌을 거야, 그거. 아, 나 그래갖고 지금 헷갈려갖고 지금 이게.
아니야, 이게 이걸 이걸 잘못 꽂았어. 아니 아니 하나 떨어져 나갔어.
저기, 심판 체인지.
떨어져.
심판 체인지.
아까 하나 뭐 아까
아니야, 일 대일 맞아, 어쨌든.
아니 나한테는 이니까 이게 뭔가 싶어갖고 지금 계속 지금 헷갈렸어.
여기, 여기 빠져 있잖아. 빠져 있잖아. 이 대 일이야?
아니, 저게 뭐 아까 떨어져 나가서 누나가 헷갈리는 거야.
지금 일 대 일이야?
일 대일인데 나한테는 계속 아.
누나한테는 이 대 일이고 여기는 일 대 일인 거야. 하나가 떨어져 나가서.
그래서 네, 네 번째냐고 막 그런 거야?
아.
그래서 예 그래서 이거 나 이상해가지고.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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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그래 시작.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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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자, 화이팅! 그렇지. 형, 내가 지금 서브 받는 거 봤지? 아, 근데 왼손이구나.
나이스, 나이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잠깐 빼.
빼, 빼.
잠깐 빼.
핀이 없어.
이렇게 뛰어, 뛰어도 인정해.
핀이 없어. 아, 씨. 두 분 다 서비스. 아, 십오 센티미터 안 올리는 것 같은데. 아, 예!
인정, 인정.
아씨!
깊으네.
네.
아이씨. 아씨, 코너 좋다. 야, 집중. 집중.
좋아, 좋아. 대박, 쟤 누구 편이야, 호필이 너. 아, 자, 자, 자.
자!
서브 좋지?
칠 대 일에서 팔 대 팔 됐네요.
아이, 그럼, 뭐. 회장인데 뭐.
분명히 이기면 상품 있어.
아이씨. 아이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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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 좋아, 좋아. 좋아.
아씨.
그래, 너가 뭐. 자, 네.
세 번째 뉴스야.
아이씨.
그건 인정이다. 그건 인정이야.
아, 나이스.
아이씨. 아니, 아니야.
다, 다, 다.
아직 아직.
안 돼. 아, 이거 뭐야. 미안, 미안, 미안.
돌아버려요.
인사했죠? 아이씨. 아이씨.
자, 마무리하자, 마무리.
이 노작은 죽지 않았는데.
칠 대 일 나왔어.
경기도 아니, 하루 종일 쳐도 안 되시면서요. 평택시 대표 올라가는 거요.
칠 대 일까지 졌다가 잡은 거야. 언제, 언제 이겨봐, 이게 시작품이야.
우리 내일 모레 오픈대회 나가려고 그래.
자, 화이팅! 아이씨!
다른 분들 간식 드세요.
아차! 아유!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야, 두 분 콤비가 너무 좋다.
나이스, 나이스. 아.
그렇지.
아유, 너무 뺐어.
그렇지, 걸렸어. 아이고.
좋아, 좋아. 나이스 서브야, 나이스 서브. 어, 멋있게. 좋아. 아유, 야.
자!
지금 네 게임 다 네 게임 다 됐어요. 십삼 대 십일, 십사 대 십이, 십삼 대
됐어, 입세?
아, 이건
네. 그 사모님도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이때
아씨! 스윙을 밑에서 하면 어떻게 해, 너클인데.
마무리하자, 마무리.
나이스.
내가 내가
화이팅!
그리고서
그렇지! 좋아, 좋아. 랠리 해. 내가 끝낼게. 그래! 하나만 받으면 이기잖아. 자.
아우, 다음 게임은 기권해야 되겠어. 아유, 기운이 썩어나가네.
뭐 이거 뭐야? 딱 없어버리네.
다른 사람 원래 집에 가. 아직 멀었어.
아유, 아유, 아주 좋아.
아,
형님, 우리 좀 동생들이 세대 교체 잘 오고 있죠?
네 번째 경기가 다 끝났어요.
자, 오 점에서 바꾸고.
야, 돼.
그렇지.
아니 아니 그거
아! 제가 봤네? 이상.
리시브.
아니, 근데 아까하고 똑같은 것 같아서. 맞나?
심판한테 물어본 거지?
파이팅! 그렇지.
아이고, 안 돼.
그렇지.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죄송합니다. 차! 제가 니시고요.
리시브
안 돼! Sorry, sorry, sorry. 야, 커트를 치면 어떻게 해. 너클을 치고 커트는 대고. 아! 미치겠네.
누구시래요?
인정, 인정. 해, 알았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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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인정, 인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경고 한번 줬어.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후루룩 바로 넣는 거야. 보여주고 막 하다가 보여주고 하다가 그거
야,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프레합시다. 네, 화이팅!
서 있어, 서 있어. 띄우는 띄우는 거를 이래 있다가 갑자기 후루룩 넣는 거야.
자신있게 쳐버려. 후드려 까, 그냥. 아, 후드려 까요. 괜찮아. 어차피 안 들어가니까 후드려 까요. 뭐 어떻게. 자, 화이팅! 자.
내가 한번 해도 돼.
아, 나이스. 아이씨!
아이씨, 하지 마. 공게임에서 아이씨 어디 없냐?
야!
아유!
커트라인 왜 이렇게 많어? 와. 자, 화이팅! 아, 미치겠다. 알았어. 아싸! 예. 그래. 편하게. 잘 배웠습니다, 형님. 잘 배웠습니다. 자, 잘, 잘 배웠습니다.
아, 이게 너무 떨더라고, 이게 시켰는데, 이게. 아.
자.
왜냐면 다른 사람은 이미 여덟 게임을 끝냈어요.